안녕하세요, 미퍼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도일리코리아에서 시킨 물품 후기 찍을 건데요. 일단 제가 주소를 안 가려가지고 주소가 있어서 위에 부분은 전체 샵 못 보여드리는 거 죄송하고요. 여기 보시면 도일리코리아 있죠? 네. 그러면 한번 뜯어보도록 할 건데 윗부분을 보여드리면 뜯는 걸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주소를 그 안 지우지 못한 점이라서 뜯는 거, 뜯는 그 부분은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. 그러면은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루하실 것 같아서. 이렇게 보시면 일 호 박스에 안전하게 배송 잘 왔고요. 네, 그러면은 지금부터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되게 뭐지? 좀 단호하게 덤이 없어요. <laughs> 일단은 오피피 봉투 백 장이에요. 네, 사이즈는 이 정도고요. 그 떡메모지보다 일 센티미터 정도 더 큰 사이즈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디아이와이를 만들려고 했거든요, 원래는. 근데 음, 그 딸기 오피피 봉투에 만드는 것도 예쁜 것 같아서 얘는 제가 뭐 이렇게 좀 더 보관을 해두고 있다가 뭐 조금씩 쓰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는 도일리 페이퍼 노란색 열여덟 매입일 거예요. 네, 이렇게 노란색 있고요. 분홍색 이백 장, 이렇게 분홍색 도일리 이백 장 있고요. 그 십 점 삼 센티미터예요. 얘는 하얀색 도일리 이백오십 장. 이렇게 해서 꾸미려고. 이렇게 얘를 꾸민 다음에요. 얘를 한 장 붙이고 뒤에 얘를 붙이고 하던지, 아니면은 얘를 꾸미고 이렇게 해서 하던지 이렇게 쓰려고 샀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총 만 삼천오백 원이 나왔어요. 얘가 백 장인데 천사백오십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냉큼 구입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되게 소소했던 이 분밖에 안 되는 네, 도일리코리아 후기였습니다. 안녕! 네, 그럼 지금까지 미퍼리유의 도일리코리아 후기였고요. 구독 한 번씩, 좋아요 한 번씩, 선풀 한 번씩, 안녕! 조만간 미니어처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